站起来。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아이고.
이분이 심부볼 여기 많이 쓰, 신경 쓰이신대요.
아유, 딱 봐도 있네.
네.
어, 심부볼이 장난이 아니네.
그래서 네. 삼백사 띠터.
좀 숙여볼까요? 어, 오케이, 오케이.
네.
그, 소프쎄라 하시고, 셰르프하고, 괜찮은 조, 조합이다.
네. 제오민 더와.
제오민 더마톡신.
네.
음, 어,
이분이 대만에서 보톡스 여기 안 놔준대요. 그래서 저도 조심하게 그냥 제오민 더만 넣었어요.
음,
这样照一下啊。
음, 음. 더마톡신 정도 괜찮아. 근데 여기도 가자, 입가팔자.
네.
확실히 있네.
입가팔자?
어.
네.
입가팔자 땡기고, 눈도 나는 좀, 어,
네. 院长建议我们稍微这个地方做一下提提升，然后还有刚刚说的嘴角的 肉 毒。
좀 비싸더라도 내가 하는 거 있지. 여유 되시면, 왜냐면 해외 계신 분들은 이, 처, 이, 그게 좀 불편해서.
음, 알겠어요.
한국 사람들은 내가 그냥 컨트롤이 되는데, 내가 또 여유 되시면 하시라 그래.
알겠, 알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눈도 왜냐면 이분이 약간 동그란데, 약간 좀 내려왔어.
네, 알겠어요.
이게, 이게 좀 더 또렷해지면 훨씬 젊어 보일 거야. 어, 그거 좀 땡기긴 해.
알겠습니다. 음, 你好，我们站起来一下啊。
안녕하세요.
음, 여기는 네, 소프세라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이분도 소프쎄라 하시려고. 소프쎄라 하면 좋지. 삼월 달에 물광 리쥬란 쥬베룩 했고, 일월 팔일자 필러 하시고.
네네, 네, 네.
아우, 쥬베룩하고 필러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对，就是院长不太建议我们打啊。
어, 음, 음, 오케이. 리쥬란 팔월 필자.
음,
스킨부터는 그래도 좀 땡기긴 하는데, 더마톡신 정도는 그래도, 그래도 주사가 들어가줘야 돼.
스킨부터 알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음, 나쁘, 크게 나쁜 분이 아니시니까. 예.
네.
어, 잠깐만. 근데 트러블이 좀 나세요, 원래?
我们皮肤本来就比较容易有一些长问题，比如爱爆爆痘什么的吗？
嗯嗯嗯
네,
이분 알코올 솜 하나 줘가지고, 한 보름 뒤부터 자기 전에 한 번씩 알코올 소독 좀 하고 자라 그래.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훨씬 좋아. 어, 오케이.